X가 얘를 이건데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나눠 떨어진다고 했어. 그러면 x 대신에 얘를 대입해주고 이렇게 하면 0이지. A의 2분의 3제곱은 3의 4제곱이랑 같다. 일단 이거 하나 나오네. 자, 두 번째 fx라는 애를 x-4제곱근 a의 6제곱으로 나누었었을 때 나머지가 어떻게 되니? 그러면 지금 얘 나누는 값 자체가 <clears throat> a의 8분의 6제곱이다. 자, 8이 되지. 8분의 6제곱이야. 그러면 8분의 6제곱이 얼마인지 좀 보자. 여기 1번 이거를 식 1 이용하면 a에다가 일단 2분의 3제곱 3의 4제곱이니까 양변에 3분의 2제곱 먼저 정리해줘. 그러면 a는 3의 3분의 8제곱이야. 그런데 여기에 8분의 6제곱을 그러니까 약분하면 4분의 3제곱이지? 4분의 3제곱을 계산해보래. 그러면 a의 4분의 3제곱은 약분해주면 제곱이 돼서 3의 제곱이다라고 나오지. 그럼 이 식은 결과적으로 fx에다가 <clears throat> x-9로 나누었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는 뜻이야. 그럼 fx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1이잖아. 그러면 여기에 9를 대입하면 9의 세제곱 마이너스 81이 r이란 뜻이겠지. 그러면 이거를 계산하는 거거든. 그러면 얼마야? 729에서 81을 빼주는 거니까 648이 되겠지. 조금 최대한 나머지 정리도 이용해야 되고 이것저것 해야 되는 거니까 나머지 정리 모르면 한 번쯤 이렇게 더 확인해봐.